안녕하세요. 오늘은 LumbearJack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스팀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. 이 게임은 예전에 제가 알바라는 게임을 했었는데 그거랑 비슷하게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곰이 막 다 환경을 약간 이제 깨끗하게 꾸며 나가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소리는 한 이쯤으로, 아까 너무 커가지고 좀 줄였거든요. 이쯤으로 맞춰놓고, 알바랑 비슷하긴 하네 진짜. 그 디자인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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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잠깐만요. <laughs> 어지러워. 어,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다. 어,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마우스로도 좀 돌리고 이걸로 때리고, 아까 키가 뭐라고요? 음, 확대가, 확대는 그냥, 아, 시프트로 이렇게 확대를 할 수 있고, 걸어다니면 다시 알아서 축소가 되네요? 어떻게 말을 걸지? <laughs> 뭐야 방금? 방금 방금 이거 뭐지? <laughs> 아, 근데 약간 렉 걸리는 건 아니겠지? 이게 말 거는 건 없나? 말 거는 것 자체는 아예 없네요? 이렇게 부시는 건가 보다. 이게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막 안 좋은 막 환경 파괴? 이런 걸 하니까 이 곰이 나서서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부서지지가 않는데 요런 거, 이런 거, 이거, 이거, 이거 뭐지? 오. <gasps> 왜 저런 게 있을까? 우리 집에? 그러니까 이제 자연을 해치는 거는 무조건 다 부셔야 돼. 요, 요렇게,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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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뭔가 너무 아기자기한데? 여기다, 여기다 부셔버릴 거야, 이거 다. 어? 이게 뭐야, 이거, 이거. 이거. 어? 남의 구역에 와가지고 이거를, 오. 아, 이렇게 다시 파랗게 되는구나. 이딴 것 좀 버리라고. 아, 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이거 다 버려. 다, 다 필요 없어. 어, 미슈?
아, 춤춘다. 아, 귀여워. 기분 좋지? 근데 대화를 못하는 건가? <laughs> 도끼 다시 집어넣기. 얘가 가방에 지금 보니까 이 쓰레기를 처리한 게 지금 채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대화는 안 되는 거야, 진짜? 아, 쓰다듬는 거 너무 귀엽다. 아, 얘는 여기 책임자인가 보다. 다 약간 애기들 다루듯이 하네. 다 내 거, 다 내 거. 아이고, 돈이 많네. 이거 다 내 거네, 이거. 어? 아니, 이 벌레도 때리는 건가? 그런 것 같은데? 이게 총 스테이지가 있는데 이십 스테이지였나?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뭐죠, 방금? 사람을 때린 것 같은데? 방금 사람 때리지 않았어요? <laughs> 방금 저 사람이 정장을 입고 있었던 것 같은데 때리니까 옷이 바뀌었거든요? 뭐 환경 그걸로 바꾼 건가? 옷을? 근데 잠깐만, 이 벌레들은 뭘까? 왜 벌레가 이렇게 있지? 어디 덜 된 곳이 있는 건가? 되게 재밌다. 뭐, 뭐 별거 없는데 재밌어요, 그냥. 다 그냥 두드려 때리는 거밖에 없는데. 이 벌레 없지. 이 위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가지고 그랬나 보다. 아, 이거 마우스로 해도 되네. 스페이스가 더 오히려 지금 헷갈리는 것 같아서. 별 스토리가 없네? 오. 아, 이렇게 스테이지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해서 가는 거구나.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이게 뭐야. 되게 간단하고 아기자기하다. 도전과제 달성, 여정의 시작. 뭐죠? 어? 어? 뭐야? 뭔지 모르겠는데? 아, 이렇게 있네. 즐거운 나의 집. 작은 트리하우스. 아, 밑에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되는 거구나.
잠깐만요. 나 넘어가야죠. 지금 왜 맵이 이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게 지금 저쪽에서 지금 일 탄이 된 거고, 이 여기 지금 줄 끊긴 거 여기서부터 이제 이 탄이 되는 것 같은데, 이 아저씨 <laughs> 방금 보셨어요? 때리니까 어 근데 이게 확대가 이게 그리고 잘 안 봐져요. 지금 이게 돌아가지가 않는데, 아 이거 때리는 거 너무 웃기네. 뺨 짝 때리고 정신 차려 이렇게. 아 되게 웃긴다 이거. 아니 근데 이거 왜 좀 가까이서 자세히 보고 싶은데 시프트를 이렇게 눌렀다가 떼면은 움직임이 이렇게 떨어지긴 하거든요. 지금 이거 자체가 스테이지 투인 건가? 잘 모르겠네. 아 이제 이 탄 시작인가 보다. 아 이 게임 너무 웃긴다. 그냥 아기자기하면서 웃기네. 게임 소리가 어디서는 되게 크고 어디선 또 작고. 다른 것만 살짝 줄였는데, 아 가자 가자. 아유 좀 약간 어지럽네. 이거를 이렇게 막 어 너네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요. 이 게임이 총 플레이 타임이 두 시간이라 그러더라고요. 플레이하기엔 되게 좋다고는 하는데, 어 잠깐만, 이 아저씨 때릴 때 이거 확대해야겠다. 되나? 어 맞아야 되는데? <laughs> 아 짝 하는 거 너무, 아 그리고 쏟아나는 거 봐. 뭐야 이거 무서운데? 병 주고 약 주는 거야? <laughs> 아 이 지금 이 곰 진짜 웃긴다. 부셔 부셔. 어 도전과제 아야 아야? 아 이건 안 되나 보다. 이거 왜 안 부셔지지? 아 됐다. 아 자기보다 너무 큰 거는 안 되고 좀 어느 정도 되면 이제 가방이 꽉 차는데요? 이 아저씨도 놀고 있네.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서 이제 그거 되는 거겠지? 내 가방 꽉 찼는데? 아 이거 무기 업그레이드도 한다는 걸 들은 것 같은데? 언제 되나요? 약간 맞추기가 좀 어렵다. 이게 어? 어떻게 해야 돼?
아, 이거 눌러도 확대가 되구나. 어? 가방이 꽉 찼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 키 설명이 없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이걸 혹시 뭐 누구한테, 어? 망치? 아, 이런 식으로. 와, 거대 왕도끼 됐네. 죽었다. 야! <laughs> 어, 이거 봐. 대박. 이 도끼가, 아이고, 아저씨가 있었네? 와, 도끼 진짜 커. <gasps> 어, 아까 스크롤. 응. 이 아저씨 때린 거야? 그냥 정신 차렸구나. 여기도 사람 있는 거 아닌가? 없네요. 그 짝소리가 되게 귀여웠는데. <laughs> 아, 너무 웃긴다, 게임. 트레일러 이거 봤을 때만 해도 이런 게임이라고 생각 못했는데 막상 또 해보니까 되게 재밌다. 근데 잠깐만, 이거 진짜 왜 자꾸 반대로 도는 거지? 왼쪽으로 돌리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자꾸 가거든요? 아깐 안 그랬는데? 뭐야, 나한테 뭐 줄라고? 도토리잖아. <laughs> 귀엽네. 아, 진짜 웃긴다. 어? 나무? 이게 뭐지? 아, 나 이렇게 하나 안 되어 있으면 좀 그런데? 나무? 뭐 안 한 게 있나? 아, 근데 이게 하게 되면 다시 또 처음부터 하는 거라. 아, 근데 궁금하긴 하다. 일단 뭐가 안 됐는지 좀 봐봐야겠다. 아, 저 뭐가 안 됐는지 알았어요. 여기 있던 마지막 나무가 안 됐었네. 그래가지고 저 아저씨가 혼자 놀고 있었는데 해먹을 해주니까 지금 이제 다 완전히 된 것 같은데? 어, 근데 아직 이거 덜 깼어. 아, 잘 이렇게 봐야겠다. 아까 이 아저씨가 제대로 안 됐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저씨 이렇게 해주고, 음, 그러네. 다 이제 깨끗이 된 거죠, 이제? 근데 이제 가도 되지? 이 부분이 잘 안 됐었구나. 아, 됐다. 저렇게 됐네요. 그리고 이제 다음 턴으로 가서 이 아저씨를 근데 또 조종하는 게 되게 어렵네. 짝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. 아, 되게 재밌다. 덫이랑 나무, 환경이랑 그걸 이제 잘 해야 되네. 아이고. 약간 렉 걸리나? 자, 부숴주고요. 아, 근데 도끼가 또 되게 작아졌다. 이게 도끼가 한 스테이지마다 계속 키워나가는 건가 본데? <laughs> 사람이 있었네? 명상의 시간. 요가를 하세요. <laughs> 이게 뭐냐고. 병 주고 약 주는 거야? 옳지, 그렇게. 음? 환경을 그렇게 파괴하면 안 되지. 아이고. <laughs> 진짜 웃긴다. 이거 뭐야. <laughs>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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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어, 나, 난, 나 공격하는 거 아니죠? 어? 뭐지? 어. 아, 된 거야? 근데 아직 환경은 그대로니까. 아, 저 덫을 좀, 좀 이따. 근데 여기 뭘까? 제가 없어야겠다. 응? 무슨 소리지? 이제 쓰레기가 다 꽉 찰 텐데. 이게 무슨 소리지? 어! 업데이트. 아. 무슨 라디오 소리 같은데? 어, 예. 예. 역시 나한텐 이거지. 으이구, 으이구. 누가 방금 아 이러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니, 사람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어, 아저씨. 아저씨, 그럼 안 되지. 응? 왜 이러고 있어요? 왜 이러고 있어? 왜? <laughs> 아저씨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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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오, 이거 꽃 나올 때 되게 이쁘다. 아, 잠깐만. 너네가 거기 그거구나. 안 한 거 없지. 덫이랑. 아, 있지, 있지. 이거. 안 하고 갈 뻔했네. 안 한 거 이제 없을 것 같은데. 오. 아, 이 게임 진짜 추천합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되게 어린애, 그러니까 약간 동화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되게 아기자기해. 귀여워. 음, 역시. 넌 누구야? 아, 헉, 옷장이 생겼어요. 우와, 나 이걸로 입을 수 있는 거야? 큐? 어, 옷 바꿨어요. 옷 이걸로 입을 수 있어. 이게, 이거는 무게의 문제였고요. 이거는 일, 이, 삼, 첨벙? 좋았어. 뭐, 뭐예요? 연결해야지. 옷 지금 바꿔 입은 거죠? 아, 얘를 누르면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. 오. 도끼? 아. 어휴, 이건 또 뭐야? 이거는 또. 아저씨. 아저씨 정신 차리셔야 돼. 어? <laughs> 아저씨. 그치. <gasps> 도끼가 지금 톱같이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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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이 섰는데? 어우, 들어라. 약간 알바 게임 흑화 버전 같다. <laughs> 느낌이. 이 보면은, 이, 이, 이 들고 있는 거 보면은, 와, 살벌하다. 이걸로, 이거 업그레이드 되면 장난 아니겠다. 아니, 사람, 누구지? 이런 거 다 부셔버려. 어? 이거 다 뭐야, 이거. 넌 뭐야? 개구리인가? 주인 나와, 주인. <laughs> 아저씨 없네? 이건 뭐지? 아, 환경 그게 되는 건 다 없애버리는 거구나. 그래도 이 곰을 방해하는 사람들은 없네요? 다행히.
여기 안에 웬 동물들이. 아! 다 모았어? 벌써? 빠르다. <gasps> 야, 잠깐만. 너무 살벌한 거 아니야? 와. 여기서 자꾸 말이 나왔구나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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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어, 아저씨가 있었나 보다. 안 보여서 몰랐는데. 근데 이, 이건 뭐지? 저 알은 그냥 냅두는 건가? 이런 거 다 뭐야 이거? 정수기 이거. <laughs> 짝! 아저씨, 정신 차리셔야죠. <laughs> 다 했나? 오, 다 했구나. 아저씨? <laughs> 괜찮아요? <laughs> 그림 그린다. 아까 덫 해제했나? <laughs> 귀여워. 어? 오, 다행이다. <gasps> 오, 뭐 안 된 거 있나 지금. 그냥 게임이 바로 넘어가 버리니까. 음.